네, MBC 스포츠중계석 오늘은 아시아드 볼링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2015 앤더스커피배 전국 볼링대회 특별 경기입니다. 부산과 경남 특별 교류전 여자 고등부 경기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2인조 경기가 되겠습니다. 2인조 경기. 부산의 해운대 관광고등학교 권용주, 옥은정 선수, 그리고 경남의 김해 대청고등학교입니다. 권준영, 제유빈 두 명의 선수 2인조 경기. 아주 재미있는 경기가 또 되겠습니다.
네.
네. 권용주 선수가 이제 준비를 하는데요. 153, 46kg, 구력은 3년이고요. 14파운드의 볼입니다. 2학년에 재학 중인 권용주 선수입니다. 첫 번째 프레임.
네.
스트라이크예요.
아우, 아주 작은 체구예요.
네.
권용주 선수. 하지만 네.
아, 스트라이크 소리가 아주 듣기 좋았어요. <laughs> 네.
정말 꽉 차는 스트라이크를 첫 투구부터 만들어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느린 화면으로 볼까요? 네. 스트라이크.
네.
해운대 관광고등학교로 전학 왔어요. 네. 이 볼링 때문에. 네.
그렇죠. 볼링이 그만큼 좋다는 뜻이죠.
그렇습니다. 자, 이번에는 권준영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권준영 선수는 170cm, 54kg, 구력 8년이고요. 15파운드의 볼입니다.
네, 신장이 아주 큰 선수입니다.
그렇죠. 첫 번째 프레임. 자, 첫 번째 프레임.
잘 쳤어요. 네.
스트라이크입니다. 네. 양쪽이 한 번씩 스트라이크를 주고받았어요.
그렇죠.
네.
큰 키만큼이나 분명히 그만큼의 보시면 높은 백스윙에서 한 번에 내려오는데 릴리즈 타이밍도 너무 좋고요.
아, 그러네요. 네.
파괴력도 대단한 선수입니다.
자, 양쪽 선수들이 모두 첫 번째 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를 기록하면서 2인조 경기 시작부터 <laughs> 그렇습니다.
네. <laughs> 접전이죠. 네.
네. 자, 이번에는 옥은정 선수가 두 번째 프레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옥은정 선수는 167, 54kg, 14파운드의 볼입니다.
아, 네.
네.
잘 쳤어요.
자, 이렇게 스트라이크 연속해서 더블, 서로 간의 호흡이 아주 잘 맞아요.
네.
네.
그렇죠. 옥은정 선수 앞선 개인전에서도 저희가 계속 얘기했습니다. 포커페이스라고. 하지만 2인조 경기에서 지금 두 선수가 함께 치니까 비로소 웃는 모습이나 그런 모습들을 이제 볼 수 있어서 너무 좋네요.
네. 네. 그렇죠. 네.
실력도 더 200% 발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자, 신중하게 세 번째 프레임입니다. 네, 스트라이크입니다. 네.
왼손 볼러기 때문에 1, 2 스트라이크 존입니다.
네.
하지만 1, 3로 넘어갔고요. 네, 다시 보시면 안쪽으로 공략되면서 넘어갔어요.
네.
하지만 정확하게 스트라이크 났습니다.
자, 이번에는 네 번째 프레임으로 이제 넘어갑니다.
네, 두 명의 선수가 한 프레임씩 돌아가면서 네, 그렇죠.
번갈아 가면서 2인조 경기니까요. 네. 이번엔 제유빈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161, 52kg, 14파운드의 볼입니다. 구력은 2년입니다. 1학년 학생이에요. 네. 자, 네 번째 프레임. 자, 10번 핀이 넘어가질 않았네요. 9개 핀만 일단 이번에도 스트라이크 나오지 않을까.
네,
정확하게 1번, 3번 쪽 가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렇죠. 마지막 백엔드 부분에서 볼의 반응이 조금 약했기 때문에 10번 핀까지는 넘어가지가 않네요.
안타깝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제유빈 선수입니다. 스페셜이 성공했습니다.
그렇죠. 네.
이제 부산 해운대 관광고등학교 권용주 선수의 다섯 번째 프레임입니다.
네.
자, 다섯 번째 프레임 권용주.
네, 잘 쳤어요.
네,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권용주 선수, 여자 선수가 아대를 착용하지 않고 맨손으로 저렇게 볼을 굴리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네. 네네.
볼의 무게를 분명히 100% 다 느껴야 되고요.
네.
손목이 꺾이지 않게끔 손목을 잡아줄 수 있는 힘이 분명히 있어야 됩니다. 하지만 지금 권용주 선수 자신의 볼링을 만들어 나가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저렇게 맨손으로 스윙을 해가면서 연습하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네요.
네. 자, 중간에 좀 산만한 분위기였던 권용주, 옥은정조가 이번 스트라이크 하나로 분위기를 좀 바꿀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네.
그렇죠?
네, 다시 다 잡아야죠.
네. 자, 그러나 이 경남 선발 권준영 선수, 김해 대청고등학교 오늘 아주 좋은 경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만만치 않은 선수입니다.
자, 볼까요?
왼손 볼러고요.
아, 또 스트라이크예요.
정확해요. 정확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자신의 어떤 그
네.
해줘야 될 몫을 100% 지금 다 하고 있어요.
그렇죠. 세 번의 투구를 했습니다. 세 번 모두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고요.
그러니까 첫 번째, 세 번째, 다섯 번째 프레임 모두 지금 스트라이크잖아요.
네. 자세도 너무 좋아요.
아, 네.
착지 스윙이 정확하고요. 왼손 볼러의 특유의 장점을 100% 살릴 수 있는 그런 자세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김해 대청고등학교가 이제 김해시 대청동에 2003년에 개교를 했고요. 이 팀은 2010년에 창단을 했다고 합니다.
네, 창단은 네.
생긴 지는 얼마 되지 않았어요. 네. 자, 여섯 번째 프레임으로 넘어갑니다. 옥은정 선수. 앞서 스트라이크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 스트라이크 하게 되면 더블인데요. 더블에 도전합니다.
잘 쳤어요.
더블 성공합니다. 네, 옥은정 선수가 한번 웃었어요.
아, 네. 네, 앞선 <laughs> 권용주 선수가 만들어 놓은 스트라이크를 더블로 연결해냈습니다.
오늘 처음 웃는 모습이. 네. 네. 자, 볼까요?
아, 너무 군더더기 없습니다. 자세가.
네. 자, 정확하게 네, 스트라이크 성공하면서 더블.
그렇죠.
네, 분위기가 훨씬 좋아졌죠? 네, 활짝 웃고 있어요.
그렇죠.
<laughs> 네.
네.
자, 일곱 번째 프레임에 권준영 선수의 모습 다시 한번. 자, 또 한 번의 스트라이크 나올까요? 권준영?
아, 두꺼워요.
아, 이번엔 오른쪽에 핀들이 많이 이제 넘어갔고요.
네.
네.
네. 원투로 정확하게 공략되지 못하고 두껍게 공략이 됐습니다.
네.
그러면서 왼쪽에 4번, 7번, 8번 핀이 남았고요.
현재 권준영 선수는 김해 대청고등학교 3학년에 재학 중입니다. 별명이 참새라고 했는데 왜 그런지 나중에 맞추고 물어봐야 되겠어요.
<laughs>
<laughs> 자, 스페어 처리 성공하면서 일곱 번째 프레임. 이제 어렵게 보이던 세 개의 핀을 깔끔하게 처리를 잘했어요. 권준영 선수.
네.
이제 여덟 번째 프레임입니다. 오늘 경기가 잘 풀리지 않고 있는 김해 대청고등학교의 제유빈 선수인데요. 앞에 거 다 잊어버리고 이번 여덟 번째 프레임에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역량을 마음껏 발휘했으면 좋겠어요.
네.
그죠?
네.
네.
해운대 관광고 권용주 선수의 실수로 다시 핀차는 얼마 나지 않기 때문에 네.
네. 자, 스트라이크예요. 바로 이거예요.
아, 그렇죠.
제유빈 선수가 이런 걸 보여줬으면 하는 게 또 경남 선발팀에 바라던 거죠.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제유빈 선수의 스트라이크가 더더군다나 기다려졌던 게 권준영 선수는 오늘 컨디션이 너무 좋습니다. 네, 스트라이크 확률이 너무 높아요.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파트너는 지금 분위기가 좋은데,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더블로 만들어 나갈 수 있는 확률이 더 높고요.
그렇죠.
네.
저 반면에 지금 이제 준비하고 있는 옥은정 선수는 앞서 권용주 선수가 조금 실망스러운 플레이가 나왔기 때문에 자신이 또 그걸 만회해야 된다는 부담도 있어요.
네.
하지만 이런 상황은 언제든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맞죠.
네.
그렇습니다.
여덟 번째 프레임 옥은정 선수입니다.
네. 아, 두꺼워요.
아, 여기서 핀 두 개가 남았습니다.
네. 두껍게 계속 공략되면서 우측에 두 핀씩을 남기는 모습이 계속 나오는데요. 이렇게 되면 빠르게 스탠스를 조절을 해야 됩니다.
네.
선수들이 망설일 필요 없고요.
네.
나 자신이 잘못 투구를 했다는 생각보다는 빠르게 이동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네네. 자, 오른쪽 스페어 2개 준비합니다. 자, 옥은정. 자, 이건 꼭 잡아야 되죠? 네. 일단 스페어 처리 성공합니다.
네.
느린 화면으로. 네. 이제 10번째 프레임.
네, 마지막 10번째 프레임에서 누가 실수를 하지 않느냐에 따라 승패가 분명히 나뉘게 돼 있습니다.
그렇죠. 네. 2인조 경기의 이제 마지막 10번째 프레임 옥은정 선수가 나왔습니다.
네.
자, 옥은정 선수 10번째 프레임. 과연 여기서
네.
마지막에 왼쪽에 있는 핀 하나가 그대로 서 있습니다.
<laughs>
네.
네, 스페어 처리 무조건 해야 되고요. 많은 핀을 쳐놓고 기다려야 됩니다.
네. 아무래도 오른쪽에 있는 핀보다는 왼쪽 핀이 좀 쉽겠죠?
쉽죠. 네, 선수들의 심적으로도 그렇습니다.
네. 4번 핀인가요? 네.
네, 4번 핀이죠.
옥은정 선수의 스페어 처리입니다. 10번째 프레임. 자, 스페어 처리.
네.
역시 오른손 볼러들에게 있어서 왼쪽에 있는 핀들은 그만큼 마음이 편하죠.
네. 편안하죠. 네.
네. 자, 스페어 처리 성공하면서 보너스 투구 준비합니다. 만약에 지금 경남
선발팀. 네.
대청고등학교 벤치의 코치로 있다면 지금 어떤 생각이 들겠습니까?
네, 지금 무조건 승부를 걸어야 되고요.
네.
경남 대청고 선수들이 스트라이크를 두 개는 무조건 쳐야지 승리를 할 수가 있거든요.
네. 자, 옥은정 선수의 보너스 9개 핀 쓰러졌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일단 부산 해운대 관광고등학교 권용주 옥은정조 165점인가요?
165점이죠. 네. 5점.
네, 165점으로 2인조 경기 일단 마치고요.
네.
자, 그렇다면 경남의 권준영, 제유빈 선수가 이제 10번째 프레임에 나오고 있어요.
네.
네.
제유빈 선수 앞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습니다. 지금 너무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린 게 더블을 치면 분명히 희망은 있어요.
네.
세 번을 모두 스트라이크를 친다면 168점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세 핀을 앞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지금 이 투구가 중요한데요.
네.
10번째 프레임, 제유빈 10번째 프레임. 아, 여기 스트라이크 나와야 되는데요. 네.
정말 잘 쳤거든요.
그렇죠.
네.
9개 핀밖에 넘어가질 않았습니다.
아쉽네요. 꽉 차는 스트라이크. 아, 잘 쳤어요. 잘 쳤는데 너무 아쉽네요.
네. 앞서 계속해서 저 오른쪽에 있는 하나의 핀이 선수들에게 굉장히 부담감을 줬는데요.
네, 계속 발목을 잡고 있고요.
하지만 제유빈 선수는 깔끔하게 처리를 했습니다.
네.
처리를 했고 이제 보너스 투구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역시 이 2인조 플레이는 서로 간의 어떤 조화, 이 콤비네이션이 잘 맞아야 됩니다.
네, 이번 경기 2인조 경기에서 조금 아쉬운 점은 스플릿도 났습니다.
네. 네.
하지만 미스가 많았어요.
그렇죠.
네, 선수들이 다듬어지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이런 미스를 했던 것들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연습에 좀 더 보완을 해야 되죠.
이런 부분들이 네, 그렇습니다.
네.
좋은 밑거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자, 보너스 투구 제유빈.
얇아요.
오른쪽 많이 치우쳤죠? 이렇게 되면 마지막에 7개죠?
네.
네.
네, 155점으로 경기 마무리했습니다.
아, 네. 10핀 차가 났군요. 네. 165 대 155로 부산 해운대 관광고등학교 권용주, 옥은정 선수조가 승리를 거뒀습니다.